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후방 지원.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계속하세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후방 지원.
광물이 필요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돼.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아유, 테란은 정말 이제 속이 좁다니까요. 제가 신고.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주십시오. 무슨 생각이십니까?
계속하시죠. 준비됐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천만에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계속. 준비됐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함선을 더 잃어선 안 됩니다.
변이
우릴 여기서 그냥 죽게 할 생각이십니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준비됐습니다. 계속하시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저 좀 구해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예.
변이 완료.
준비됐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무슨 생각이십니까?
놀랄 것 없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개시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기다리고 있... 계속하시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기다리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편하게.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뭔 일 있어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올려보세요. 작전이 뭐? 계속하시. 기다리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천만에
변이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준비됐습니다. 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뭐라고요? 작전 무슨 생각이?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그렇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입니다.
위험에 처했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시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계속하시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변이 완료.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펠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베스핀 가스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네. 계속하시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필요한 잘 들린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우리 아군을 도우십시오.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적과 마주쳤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섬멸 전차를 처리할 생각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겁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 좀 구해주십시오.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라.
섬멸 전차들이 방금 시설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아군 병력이
녀석들은 잊으십시오. 이제 우리를 위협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변이 완료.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위험에 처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변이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변이 성공.
필요한 게 뭐지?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엔진 출력 최대!
아군을 도우십시오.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변이 완료.
적 공격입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맞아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변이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이 벌레들이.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조용히 해, 게리. 넌 왜 항상 그렇게 삐딱한 거야?